렌탈샵이 구멍가게 같이 생겼네? 문 못 잠그네? 우리 현상이는 와, 눈이 많이 오네. 지금 삼월달인데 홋카이도는 홋카이도, 홋카이도.
番号はきゅうにはち。
예, はい. はい、スキー場です. 와, 좀 심하다. 눈을 저렇게 맨날 치워야겠네, 가게 하는 분들은. 지금 가고 있는 헬스장이 삿포로 시내에서 택시 타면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 곳이거든요. 제가 혹시 방금 헬스장이라고 했나요? 스키장, 스키장. 머릿속에 자꾸 헬스장이 있어가지고 이따가 등 해야 되거든요. 보통 우리가 서울에서 스키장 가려면 이제 최소 곤지암까지는 한 시간 넘게 가야 되니까 그런 거에 비해서는 접근성이 엄청 좋은 것 같고, 택시 타고 가면은 한 삼만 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당연히 설질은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눈을 인공적으로 만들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음, 영하 사 도인데 풍속도 나오고 이렇게 라이브로. 근데 하나도 안 보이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벌써 들어오는데 눈이. 어. 어. 렌탈샵. 와, 가볼게요. 렌탈샵이 구멍가게 같이 생겼네? 좀 낭만 있는데? 어, 옛날 스타일이다. 개인이 세 시간 동안 빌리면은 스키 세트가 사만 천 원인데 이게 스키 세트가 이렇게고 스키 웨어 세트가 이렇게구나. 어, 여기가 셔틀버스 있어. 십오 분마다. 그러니까 지하철을 타고 올 수 있는 거야. すいません、はい、レンタルします。
そしたらここにペーパー書いてください。
はい。
一人一枚ずつ。
이거를 작성을 해야 되는구나. 이름, 주소, 성별, 오늘 날짜, 신장, 몸무게. 카드 できますか? 지금 시간이랑 돌아오는 시간 이걸 체크해주네요. 열두 시 십사 분까지 저희는 타겠습니다. 뭔가 되게 정감 있는데? 스키 부츠는 보통 어떻게 신어야 돼? 꽉 맞게 신어야 돼?
저는 조금 여유 있게 신는
아, 야, 이제 진짜 편해.
サイズ OK？
사이즈 下、下でお願いします。
下えー、下ね。
はい。이거 이거 쪼일 때 어떻게 조이는 거였지? 버클 그냥 닫으면 돼. 같이 갈아입어도 돼?
네.
응.
문 못 잠그네?
그니까요.
어, 그냥 <laughs> 노출이네.
다 들어와.
정감 있네. 보호대를 챙겨왔거든요. 한국에서 유일하게 가져온 스키 장비입니다. 초보자는 이게 무겁고 너무 크거든.
음, 아파.
삼천 원짜리 하나 빌렸고요.
근데 아, 백 원.
어, 백 원.
백 원이 없어.
아, 백 원 없어.
꺼내려고.
すいません。これ、これひゃくえんでも。
ひゃくえんで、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지금 놓여있거든, 이름마다. 이게 내 거다. 이게 지금 스키 장비 세트예요. 그리고 옷이랑 장비 다 하니까 지금 칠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요거.
가이사.
아, 이 티켓을 사고 나서 얘를, 얘는 못 갖고 들어가니까 전지훈련 온 것 같다.
그니까요.
응. 리프트 티켓. 세 시간에 몇 번을 탈 수 있을까 우리? 삼만 원짜리가 있고 한 번 할 때 사천 원인데
저는 오후 스케줄도 있기 때문에
일단 다섯 번, 다섯 개 사볼까? 한인 젠부 고가이 한 번 할 때마다 이렇게 내는 건가 봐. 이거 밖에서 이 티켓을 하나씩 하기가 쉽지가 않겠다. 근데 스키장 맵을 모르니까 초보가 어딘지. 근데 이 정도면 우리나라의 초보는 아니잖아. 그냥 하는 거지 뭐. 저는 스키를 처음 타요. 스노보드를 타봤거든요. 아.
어떻게 타는데 나란 치와와.
<laughs> 나란 치와와. 어디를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지금 그 감도 없어 난.
다리 허벅지 안쪽이랑 종아리 많이 풀어주세요.
종아리.
현상이에 대해서 드디어 정체를 한번 소개해 주셔도
음, 우리 현상이는 크로스컨트리 선수 출신이잖아요.
네, 맞아요.
국가대표
네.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입니다.
네, 국가대표 상비군한테 일본까지 와서 배우게 된 게 굉장히 영광인데, 잘 타는 사람도 아니고 초보자가 와가지고 <laughs> 국가대표한테 스키를 배우고 있는데 어떠세요?
영광입니다.
입니다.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쓰지도 못하는 재능 여기다 기부하겠습니다.
<laughs>
출발하시기 전에 저는 처음에 제자리에서 항상 넘어져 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어? 가다가 넘어져!
네.
제가 티켓 다 했어요.
아, 고마워.
しますか。
はい。
進んだ方が早い。
아, はいですか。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 일본 스키장은 안전바가 없네. 안전바가 없어요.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 스키 배우기에는 최고인 것 같고, 이렇게 일 인용 맞네요. 일 인용. 경사 낮은데 초보 코스까지 올라온 다음에 저기 끝에 보면 또 한 번 더 올라가는 게 있고 저쪽도 올라가는 게 하나가 더 있어요. 그냥 뭐 스파르타로 막 배우는 거네. 근데 중요한 게 나는 리프트에서 내리는 걸 안 배웠네. 우와! 여기가 조금 경사가 완만한 것 같은데. 가시죠.
가실 수 있으세요?
열심히 해봐야지. 리프트권을 한 장만 쓴다는 생각으로. <laughs> 무서워? 무섭지? 빨리 내려가니까. 이거 뭐 어떡하냐, 고생이다. 옛날에 그런 노래 있지 않았니? 뭐 망가진 기차인가? 근데 하나도 안 아파요. 넘어졌는데 다 이게 뭐 그 파우더 눈이니까 그냥 뭐 넘어지면서 배우고 있는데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진짜 초보자들이 타기 너무 좋네요. 이게 한국에서는 이렇게 타면 진짜 안 되잖아요. 겁나 엄청난 맹훈련이었네.
진짜. 저 인생 봤어.
그러면 폴은 이렇게 뒤로 이렇게 내려갈 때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펴 아니면은 이렇게 꼬, 완전 구부려?
네. 네. 아, 구부리는 편인데, 그러니까 이게 주행 방법에 따라 다른데, 그러니까 좀 내가 약간 그냥 자연을 좀 즐기면서 내려가고 싶다 하면 그냥 코너 돌 때마다 코너 도는 쪽을 폴로 팡 치면서 이렇게 돌아요.
어, 어, 아,
또 반대쪽 돌 때 팡 치고 이렇게 돌고. 약간 얘를, 얘가 축이 되는 거예요.
치는 거는 아, 축이 돼서
네.
모르는 게 선수한테 배우니까 좋네. <laughs>
근데 이게 좀 재밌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스키를 예를 들어서 똑같은 나이, 나이키에서 스키를 만든다 치고, 나이키에서 스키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만들어도 스키마다 나가는 속도가 달라요.
응, 응, 응. 아,
그래서 그게 보통 북유럽에서 그거를 A부터 이제 뭐 E급을 매겨요.
스키를.
네, 스키에다가. 그 번호가 써 있어요. 아예 넘버.
응, 신기하다.
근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부터 B급은 자국민이나 월드컵 선수만.
아, 진짜?
네. 그리고 나머지 C부터 E까지는 이제 저희처럼 한국이나 이제 월드컵 선수가 아닌 사람들한테 가는 거죠.
아, 진짜? 아,
그러면은 저희는 장비서부터 이미 따라갈 수 있어요.
그러네.
애초에 살 수가 없어요. 저희는 돈이 있어도.
아, 그렇구나.
네.
신기하네.
근데 장비 하나 차이로 일 등이 꼴등 될 수도 있어요.
장비빨이 그렇게 심해?
네.
와, 신기한 스포츠다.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
네.
우리 아까 딱 개장할 때 와서 음.
맞아요. 딱 좋았는데.
다 자연설이니까
네.
한국에서 연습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타면 또 좀 약간 적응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저희도 밸런스 훈련할 때 많이 와요.
어,
확실히 밸런스가 좋아야 잘 타는 데라서 여기는 힘 좋다고 잘 타는 데가 아니고
어, 어. 아, 원래 힘이 좋아야 돼.
한국처럼 이렇게 인공설이면은 거의 빙판인데 어, 힘이 좋으면 어느 정도 타요.
어. 아, 그래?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여기서는 힘을 주면 눈이 무너지니까 그래서 힘보다 오히려 테크닉이나 밸런스가 되게 중요해요.
아, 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스키를 잘 타요.
어.
리프트에 안전장치가 없어 경치는 예쁜데 리프트 내리는 법 몰라. 굴러내야 내려가는 법 모르네. 리프트에 안전장치가 없어 경치는 예쁜데 리프트 내리는 법 몰라. 굴러내야 내려가는 법 모르네. 일본 사람에게 뭐가 맛있냐고 물었더니 한국 사람이었네. 둘 다 뻘쭘하네.
아, 이 상태로 홋카이도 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이 <laughs> 샤워도 못하고 괜찮을까?
문 닫을까요?
응. 너무 현지에 적응한 거 아니야?
네?
너무 현지에 적응해서 이제 열고 그냥 갈아입으려고. <laughs> 저게 뭔가 했더니 폴대를 그 망가진 폴대를 재활용하는 거네. 아, 이게 좀 탈의실이 매우 협소하긴 한데 엄청 실용적이네요.
근데 좀 타는 사람이면 그냥 세 시간권 끊는 게 이득이긴 한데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계속 끊어야 돼서.
음, 사실은 저렇게 해서 타면은 엄청 뭐 비싼 거지 지금.
네.
이거는 정말 잘 만들었어. 하얀 입으셨어요?
네. 하지만 저 현상님 덕분에 덜 넘어지고 사람처럼 존엄성을 지키면서 <laughs> 내려올 수 있었어요.
이게 어우, 다리에 힘이 없네. 식 같은 분위기로 저는 돈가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스미마센. 아, 한국에서 여기 혹시 드셔보신 거 있으세요?
한국인입니다. 아니요, 처음입니다.
이게 뭐가 맛있지? 저는 이거 혼자 오셨어요?
네.
아, 대단하시다. 혼자서. 나는 카츠카레. Hi. 오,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다. 와, 엄청 맛있다. 너무 좋아. 최고야. 다들 이게 스키장 온다고 굉장히 뭐 마음의 준비 많이 하고 그렇게 온 사람들이 아니라서 되게 좋아 보이는 거야. 그냥 간단히 집 앞에 스케이트장 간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오는 곳이네.
아마 아까 내린 데까지 내려가야
음.
사 분 남았.
리프트에 안전장치가 없어 경치는 예쁜데 리프트 내리는 법 몰라. 굴렀네 내려가는 법 모르네. 리프트에 안전장치가 없어 경치는 예쁜데 리프트 내리는 법 몰라. 굴렀네 내려가는 법 모르네. 일본 사람에게 뭐가 맛있냐고 물었더니 한국 사람이었네. 둘 다 뻘주하네 뻘주하네. 탈의실에는 왜 잠금 장치가 없어. 자유롭네 난 이제 자유네.